안녕하세요. 저 일본에서 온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 모우리 사쿠라코입니다.
안녕하세요. 베트남에서 온 유학생 희연이라고 합니다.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 재학 중입니다. 한국에서 글로벌에 진출할 회사나 언론사에서 어, 기획이나 마케팅 일을 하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인도네시아에서 온 니콜이라고 합니다. 국제학과에서 지금 공부하고 있습니다. Presenter 그런 거에서 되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브라질에서 온 스물네 살 루카라고 합니다. 저 엠비티아이가 이에스티제이예요. 그 사이코로 유명한 거예요. 저는 지금 전체외교학과 다니고 있고요. 진로 계획은 사실 딱히 그렇게 막 정해지지도 않았는데, 저 일단 브라질에서도 회사 지금 하고 있으니까 거기 다시 브라질 가서 이제 막 한국이랑 브라질 이렇게 연결시키는 방식으로 이렇게 하려고 해요.
제가 한국에 오게 된 계기는 원래 아이돌을 좋아해서 한국에 오게 됐고요.
제가 한국 방송을 정말 좋아하고 많이 챙겨보는 편이었어요. 베트남에 있을 때부터. 아, 그리고 한국 오고 싶어서 지케이에스라는 장학금을 지원하고 아, 그거 붙어서 한국을 오게 됐어요.
어렸을 때부터 계속 한국에 대해 관심이 되게 많아서 아, 한 일 년 동안 뭐 어학당 다닐까 그렇게 생각해서 고민 끝에서 그냥 오게 됐어요. 네. 그래서 저 일 년 동안 한양대 어학당에서 다녔으니까 한양대에서 지원했고 다행히 그 장학금을 사 년 동안 받아서 그냥 공짜로 그냥 다닐까 그래서 여기 오기로 됐어요.
사실은 먼저는 일본에서 살다 온 거예요, 사실. 그래서 일본에서 살았을 때 한국인 친구들 굉장히 많이 사귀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친구들이랑 사귀면서 한국 문화도 좀 관심 갖게 되고, 이제 뭐 한국에 가야겠다 이런 생각 들었을 때는 잠깐 놀러 왔어요. 놀러 왔을 때 너무 재밌었으니까 이제 브라질에 있었을 때는 아, 뭔가 못 찾은 것 같은데? 약간 뭔가 해야 될 것 같은데? 약간 자기 만족 못 하는데? 그러면 여기, 여기로 도망친 거죠. <laughs>
어, 한국어를 잘하려면 무조건 한국 방송을 많이 보세요.
제 팁은요, 사람들의 말투를 많이 따라했어요. 어떤 뉘앙스인가? 아니면 그 up down 그런 것도 많이 다 따라했어요. 그리고 대화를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유행어, 뭐 줄임말 그런 거는 한국인들한테만 배울 수 있는 거라서 그래서 대화는 추천합니다.
저는 한국 드라마를 엄청 많이 보고 공부를 했었던 것 같아요.
저는 한국말 잘 못해요. <laughs> 제일 좋은 공부 방법이 뭐냐면 이게 해도 되나요? <laughs> 연애입니다. 공부하지 말고 그냥 연애해요. 그러면 한국말 금, 금방 진짜 그냥 바로 늘어요. <laughs>
학교에서는 수업을 듣고 바로 집에 가고요. 학교 외에서는 대외 활동 두 개 하고 아르바이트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 저는 이번 학기에 이십일 학점을 듣고 있어서 거의 매일 학교를 가요. 좀 바쁘게 팀 토론하고 팀플 하고 있어요. 학교를 안 가면 친구를 만나거나 아니면 영상 관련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학교에서는 다 정해져 있죠. 점심 때는 이제 막 노천에서 밥 먹고, 전 사실 막 여기 한양플라자에서 먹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저는 여기 노천에서 훨씬 더 이쁘니까 거기 가서 이제 막 풍경 보고 이러- 이러면서 너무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제 피씨방 많이 가고 여기저기 막 방송 이제 일하면서 이렇게도 하고, 아니면 뭐 시간 있을 때 막 밤 산책하거나 이제 자전거 타거나 이렇게 많이 해요.
장학금 받아서 그런 책임감, 부담감이 되게 많이 생겨가지고 일 학기부터 계속 쭉 공부만 하고, 그리고 저는 인도네시아에서 오니까 술 그런 거 관심이 없어요. 그래서 술 뭐 회식 그런 것도 관심이 없으니까 그냥 친구들이랑 같이 공부하고 그렇게, 네, 그렇게 진행하고 있고요. 학교 밖에서는 저는 알바하고 있어요. 그 알바하는 데는요, 그 English Lounge라는 건데 거기는 성인들끼리 이렇게 영어를 회화시키는 거예요.
아, 그거는 생각할 필요도 없어요. 거기 그 대학교 축제.
봄 축제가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라치오스 축제 첫날이었어요. 제가 원래 성격이 아이라서 사람이 많은 데를 즐기지 않은 편인데 그때 싸이가 오는 날에 정말 목이 나갈 정도로 즐겁게 놀았어요.
저는 최근에 중간고사 보느라 친구들이랑 과방에서 <laughs> 밤, 밤을 새워가지고 다 같이 또 감기도 걸리고 그런 에피소드, 네.
어, 저만 알고 싶은 식당이 하나 있는데요. 우리 동네 옛날 통닭이라는 가게가 있어요. 저기 닭강정이 정말 싸고 맛있고 어, 양도 되게 많고 사장님도 친절하셔서 저는 단골입니다.
가장 좋아하는 식당은 상왕십리 쪽에 있는 돈까스 존- 존원이라고 있는 돈까스 집이 제일 좋아하고요.
어, 거기 그, 그, 누구지? 그 김영 뭐 저쩌고 저쩌고 뭐 누룽지 통닭. 그것도 진짜 좋아하고, 그리고 이제 원심리, 원심력 반대편이지만 저 닭갈비집 있는데 거기 콘스프도 줘요. 콘스프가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 거기 딱 그 닭갈비 먹으러 가는 거 아니고 콘스프 먹으러 가는 거예요. 거기. <laughs> 이름이 뭐였더라? 나라쿠한 나라쿠한 닭정통 닭갈비.
그 어학당 시, 기숙사는 용답역이랑 좀 가까워서 그 용답역에 있는 공원? 그런 시설들? 그냥 혼자서 거기서 산책 많이 했어요.
어, 한국에서 제일 가, 좋았던 것은 어, 서울에서는 한강공원이나 그 서울숲이 제일 좋았던 것 같고, 제가 부산 광안리를 좋아합니다.
부산 흰여울 문화마을이요. 제가 가본 바다 중에 가장 아름다운 바다였어요. 저기 근처에 조개구이도 되게 맛있고요.
저는 어, 이 여름 방학에 제 남자친구랑 저랑 그 을왕리 해수욕장 갔, 갔거든요. 근데 거기서 생각보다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처음에 부산 가려고 했는데 돈을 지금 모이 있는 상태라서 주변에 있는 가까운 데에 있는 해변을 갑시다 그렇게 생각해가지고 을왕리 해, 해수욕장 갔어요.
대전이 굉장히 좋았어요. 거기 왜냐면 이제 친구들도 굉장히 많고, 그리고 그 친구의 가족도 거기 사시는데 이제 친구가 저를 부른 거예요. 그래서 처음으로 이제 그 집밥 먹은 것도 거기였고, 이제 진짜 뭐 한국 집이 어떻게 생겼는지, 저는 원룸에 사니까 이제 그런 거는 뭐 말이 안 되죠. 뭐 브라질에 지금 계신 가족이랑 같이 노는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노잼 대전이라고 하는데 <laughs> 대전 진짜 꿀잼이요, 꿀잼. <laughs>
한양대학교 장점은요, 시설이 되게 많아요. 뭐 홈즈 같은 경우는 공부하는 데도 많고, 뭐 이런 데에서 그 찍을 수 있는 데도 많고, 그리고 백남도 중간고사 아니면 기말고사 되면은 이십사 시간 하는 거는 사실 되게 신기했어요.
외국인에게 장학금 제도가 제일 잘 되어 있는 거.
여기 분위기가 굉장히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뭐라지? 단체성이라고 하나? 그런 거 좀 느끼거든요, 저는. 예, 이- 그리고 막 외국인도 많고 이러니까 뭐 학교도 완전 이쁘고, 학식이 그렇게 맛있진 않은데. <laughs> 아, 그리고 지하철역도 바로 옆에 있는 거. 그거도 진짜 가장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그 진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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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그거는.
한양대학교의 단점은 오르막길이
오르막길이 정말 많아요.
산에 있는 거.
한국 문화하고 베트남 문화가 유사한 면이 많, 많아서 문화적으로 큰 어려움이 없었어요. 어, 근데 제가 과일을 좋아하는 편인데 한국 물가가 너무 비싸서 한국에서 과일을 잘 못 먹어요. 음, 그리고 최근에 한국에서 찜질방을 가게 됐는데 사실 베트남에서 그런 공공 사우나 그런 문화가 없어서 조금, 조금 많이 놀랐어요. <laughs>
따로 크게 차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
음, 당연히 연애 문화인 것 같아요. 왜냐면 한국에서 썸 타는 거는 거의 그냥 한 달? 삼 주? 그런 거는 진짜 놀랐어요. 왜냐면 저는 개인적으로 물론 빠른 사람도 있는데 근데 인도네시아에서는 최소한 육 개월? 뭐 삼 개월? 육 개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구 개월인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 남자친구랑 사귀기 전에는 갑자기 한 달 안에 고백하는 것도 되게 놀랐어요.
한국이 굉장히 애국적이고 약간 밥에 진심인 나라. <laughs> 약간 브라질은 그냥 어, 어 맛있다 막 이러고 넘어가는 거고, 여기는 아니에요. 여기는 소문이 나고 여기 어떤 가게로 가서 거기에 막 진짜 길게 줄 서 있고 자꾸 그러는 거니까 아, 역시 한국이 밥이 진심인 나라구나 이렇게 느끼게 됐죠.
어, 저는 아, 수업할 때, 팀 토론할 때 되게 친구들한테 미안했어요. 제가 한국어를 못하는 편은 아니지만 토론할 때 어, 친구들한테 도움이 안 될까 봐 그런 마음 때문에 되게 미안하고 힘든 적이 있었어요.
존댓말. 이제 왜냐면 제가 이제 배웠던 계기가 이제 연애이다 보니까 계속 반말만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진짜 사회생활을 하려면 존댓말을 제대로 해야 되잖아요. 여기 학교 왔어도 굉장히 어려웠어요, 저는.
저는 날씨요. 뭐 문화, 뭐 언어, 뭐 그런 사람들 그런 거 좀 익숙한 것 같아요. 저 개인적으로. 근데 날씨는 진짜 그냥 장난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왜냐면 여름에 완전 습하고, 근데 겨울에는 완전 춥고 완전 건조하고 그런 거 되게 놀랐던 것 같아요. 아, 네. 그 원래는 제 전공에 다 영어로 진행할 거라고 얘기했었는데, 네, 최근에 갑자기 그 한국어만 수업을 봐야 된다고 하는 공지가 있어가지고 그때는 좀 어려웠어요. 제가 보기에는 한국어를 못하시면 진짜 살기 너무 어려울 것 같아요. 왜냐면 저는 지금까지도 이 정도를 한국어를 하는데 완전 힘들었어요. 뭐 서류 같은 경우는 완전 어려운 어- 영어들이잖아요. 그래서 그럴 때는 와, 한국어를 못하면 어떡하지? 그런 생각이 되게 많았어요.
그 일 학년 때 말과 글이랑 과기처리라는 과목이 있을 텐데 그거는 꼭 외국인 전용으로 들으시는 게 추천드립니다.
사회대에서 유학생 동아리가 새롭게 생겼는데요.
사유라고 하는데 그 사회대 안에 있는 동아리예요. 전 이제 동아리 회장이고 이제 국제처에도 이런 동아리가 있고 혹시나 이제 이런 소속감 제대로 못 느낀다면 그러면 그런 동아리 들어가서 친구 만들면 진짜 좋아요. 그리고 말 걸기. 말 걸어요. 일단 말 걸고 친구 만들어봐요. 이게 친구가 없으면 대학교 생활이 백 배 더 이제 재미가 없어지니까 예, 노력해보세요.
외국인으로서 더 이상 망설이지 않고 계속 도전해 나가고 싶습니다.
저는 뭐 그렇게 큰 목표는 없어요. 그냥 저는 맨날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근데 뭐 아마 취직? 저는 아마 일 년, 이 년 동안 거, 여기서 일하고 싶은 것 같아요.
한국에서는 제가 취직을 꼭 하고 싶고요. 하이브 엔터테인먼트에서 일하고 싶습니다.
아직도 한국에서 충분히 그렇게 국내 여행하지 못했다 이런 생각도 들거든요. 저는 이제 군산, 제주, 대전, 대구, 부산, 뭐 울산 뭐 이렇게 다 가거든요. 다 가는데 그래도 볼 거 너무 많아요. 그래서 이제 뭐 여러 문화도 알게 되고 여러 지역도 알게 되고 여러 음식도 먹어보고 그렇게 하고 싶어요. 그거는 이루고 싶은 목표예요. 바이바이.
H U B S.